안녕하세요. 굿잡 자립생활센터의 강현욱입니다.
저는 굿잡 자립생활센터 김만성입니다.
오레오 치즈 케이크 만들려고 이렇게 모였는데요. 혹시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비슷한 거는 먹어봤는데 예, 그닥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만성님. 그러면 저희가 오레오 치즈 케이크니까
오레오를 빻아야겠죠.
네, 오레오를 가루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음.
아유,
그래서 만성 선생님은 오레오 가루를 부셔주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만성 선생님은 일단 오레오 치즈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네, 오레오를 가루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오레오를 부숴주세요.
강 국장님은 이거를 뜯어서 그냥 그대로 놔주시면 돼요.
아유, 너무 이게 장애인한테 너무
오, 제가 꺼내드릴게요.
이게 뭔가요?
이거는 무염 버터입니다.
아, 이 버터가 이렇게 됐네.
왜요?
어, 무사히 하나를 완료했습니다. 완전 가루가 되네, 과자가.
오, 엄청 고운 가루가 됐어요.
만성이가 도와주면 좋겠네.
네.
아이고, 그거를,
두 개 까주세요.
까서 저 컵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거를 저한테.
<laughs> 이제 두 개 깠네.
<laughs> 이제 아무래도 강
<laughs>
그쵸, 뭐, 그럴 수 있죠.
국장님은 손이 불편하시니까 그럴 수 있죠.
이해해요. 이해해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 달달하게 만들려고
장갑에서,
예?
설탕을 좀 넣을 거예요.
장갑에서 좀.
네. 되게 좀 그런 생각인데. 오메. 아이고, 이런 대형 참사가
대형 사고를
제가
일어났네.
치셨네.
조금 팁을 드리면 이거 입구를 아예 여기다 넣고
예. 쌤이 넣어주세요. <laughs>
여기다 그냥 넣으시면 돼요.
<laughs> 아이고, 대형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대형 사고가 발생했네요.
스치고.
네. 그리고 살살살살.
응?
오십칠이네.
오십칠에
오십칠 나누기 이는
오십칠 나누기 이는 이십팔 점 오예요.
이십팔 점 오 도.
오, 역시 강국장님 엄청 빨라.
암산은 빠르셨네. 암산은 빠르셨네.
그래서 두 개를 똑같이.
어우.
이십팔이나 이십구
잠시만요.
네.
나오면 되겠네.
됐습니다. 어우, 대박, 대박, 대박,
예, 이게, 이게,
네.
대박.
이게, 이게 더 많네.
괜찮아요.
드디어.
드디어 이십구 됐습니다.
괜찮아요.
컵의 무게는 다 똑같으니까 그대로 이백만 맞춰주시면 돼요.
예, 저는 안 접겠습니다. <laughs> 좀만 더요. 백팔십? 그냥 다 이백이네.
예?
와!
아, 이백 됐어요?
휴지 주세요, 휴지.
이백 됐어요. 어느 정도 오차는 괜찮아요. 저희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coughs>
이렇게 하나는 레드벨벳 오레오 치즈케이크를 만들 거고요.
예.
음,
또 하나는 그냥 저희 오리지널 오레오 치즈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음,
예.
섞어야 돼요.
음.
저희는 레드벨벳 나중에 하고 오레오 먼저 만들게요.
예.
Alright, alright. 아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예. 예. 예.
어째 열어? 어째 열어?
뚜껑을 딱 열면 될 것 같은 느낌. 아, 힘들다.
힘 센 게 문제가 아니라 미끄러운데요? 아, 되네? <laughs> 되네?
와.
네.
자, 필라델피아?
필라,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아,
필라델피아 크림치즈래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너무나 근데 드리퍼.
음에
이야, 이, 이, 이 참 말랑말랑 안 하네요. 치즈가. 힘을 주세요, 힘을.
나왔네요.
와우.
이렇게 쏙 나왔습니다.
단박에 예쁘게 치즈가 똑 떨어졌네요.
네.
네, 이것도 부탁드려요.
네.
뭐 이것도 넣는 거예요?
네.
이거 봐, 바로. 아니, 좀 들어가지. 예, 예. 와우, 아주 그릇에 부셔버리네.
<laughs> 그릇이 다 뽀개졌어요.
안 되면 뽀개버려야 돼요.
아.
와, 드디어 부셨다.
와!
아.
드디어 뽀겠습니다!
<laughs> 네.
이런 위대한 성취가 있다니요.
저희 생크림 우유를 안에다 부어주시면 돼요.
네.
몇 잔을 굽는 건가요?
이거는
두 잔 다 부어주시면 돼요.
누구, 누가 쓰려나?
녹았어요.
부어봅시다.
네.
녹았어요.
예.
녹은 지 한참인데?
열심히 부, 붑시다.
용량은 필라델피아 치즈크림 사백 그램, 그리고 생크림 우유 사백 그램이에요.
야, 근데 이게 다, 이게 이백 그램밖에 안 하나?
네, 이백 그램밖에 안 해요, 하나에.
아유, 오백 그램은 훨씬 넘어 보이네요. 어? 녹든 말든 열심히 씻었습니다. 한 이, 삼 분 녹였으니 좀 쉬고.
네.
<laughs> 솔직히 피곤하죠. <laughs>
그러네요. 아.
네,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한 시간 반 확보했죠.
만성 선생님은 이거 지퍼백을 열고 녹인 버터를 거기 안에다 조금 조금씩 부으면서 섞어주시면 돼요.
네. 네.
이나
다 붓지 마시고요.
아무것도 안 되고 수습도 안 되는 이인조. <laughs>
수습, 수습이 문제인데 수습이 안 되죠. 한 명은 사고치고 한 명은 그걸 돕고.
근데 아까 분류했던 설탕 있잖아요. 그걸 강국장님이 있는 곳에 넣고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
네.
요거를 여기에다 넣으라고.
네, 한꺼번에 다 넣어주세요.
어이구,
이건 어떻게요?
그건 일단 놔둬주세요.
이쪽에 제가 넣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만성쌤은 지금 이 쿠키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를요?
네, 이 쿠키를 저 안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어디로요? 음, 이거를요?
<clears throat>
네.
언제 제 팔이 말을 안 들어. 이거 대형 참사가 났지. 겁나네요.
계속 섞어주세요.
다 녹았네요, 그래도. 그쵸?
네.
예.
신기하네.
대형 참사가 날까봐 겁나고요. <clears throat>
괜찮아요. 그걸 위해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어이, 쏟은 옷까지 다 버린대. 정말. <laughs> 자, 잠깐에 우리는 다 농땡이를 부리고 있습니다.
다 찍히고 있죠?
선생님이 듣고 있는 거 다 찍히고 있어요.
<laughs> 이거는 대형 참사를 막기 위한 농땡이입니다.
안 녹습니다. 저런 건 괜찮아요.
어휴.
강국장님은 두 번째 노동을 해주시면 돼요.
<laughs>
이번에 좀 녹았어요.
와우.
와, 아까랑 과정은 똑같아요.
이걸, 이걸 어쩌라는 거죠?
이거를 이제 아까처럼
<laughs> 왜 대리품이?
딸기 크림이에요?
네, 저어주시면 돼요. 이제 설탕을 넣고 그리고 이것도 같이 넣어서 마무리할게요.
지어보시죠.
아까랑 똑같이 저어주시면 돼요.
자, 왕건이가 <clears throat>
만성쌤은 이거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거를요?
네.
저는 계속 적겠습니다.
저는 설탕을 넣고
에,
만성쌤은 그걸 넣고
예.
이거 아예 다 들이부으면 돼요?
네.
와우, 이건 뭘까?
이제 붙이는 틀이에요.
와우. <clears throat>
와우.
굳히는 틀이 그렇게 생겼나요?
네.
모든 게 신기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음,
아, 이 가루를 여기다 평평하게 펴주세요.
그래요?
놀랜다. 큰일 났다, 이거.
가루가 놀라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힘들 것 같아.
가루도 생명체가 있어서 놀라요.
<laughs>
에이씨.
이제 이거 부을게요.
예. 자, 좋습니다.
네.
잠깐만요.
이거를 클로즈업 하는 거죠?
네. 어, 저도 긴장돼요.
자, 자, 공부를 이게, 이게 좀 제대로 돼야 되는데.
어, 오.
오, 저절로 틀이 와꾸가 잡힙니다. <laughs> 어, 이 바퀴 다 잘했네.
네.
<laughs> 제가 다 다립니다.
오. 마무리는 조금 도와주면
<laughs>
됐어요. 끝입니다. 이렇게 이제 네 시간을 끝이면 돼요.
와,
아.
우리의 그 당분 덩어리.
우와.
와, 당분 덩어리.
<laughs>
아.
당분 덩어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와,
안 나오네. <laughs>
어떡해.
왜요?
이런 걸 예상하고 있었지.
오. 예상과 달랐어요.
오. <laughs>
예상과 다르게 잘 나온.
자, 이번에도 예상을 뒤집어서 <laughs>
나올 거예요. 나와야 돼.
너라 예, 붓고
제가 도와드려요?
네.
말았습니다.
잠시만요.
예. 아이고,
어, 나왔다.
좋아요.
나왔다.
어머,
<laughs>
오.
이것도
어때요?
와,
부탁드려요.
어때요? 한번 치면은 된다니까요?
오.
와, 다 뜨거. 자, 빼버리고 말았습니다. <laughs>
오. 여기 있는 거를 걷어주시겠어요?
예.
이렇게 잘 뜯어주시면 돼요.
요정들의 손길을 거치지 않았군요. 그렇죠, 그렇죠.
와.
아이고, 차워. 자, 도우미 유빈 요정이
네.
첫 시식을
<laughs> 첫 시식을.
우와.
<laughs> 먹고 실려가도 몰라.
첫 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르도록
어,
국장님은 네.
하겠습니다.
칼든 혜정쌤
헉, 어떡해. 근데 안 된 것 같아요, 안에. 그쵸?
굳었는데 칼이 베어질까요? 예, 완전 그 액체가 남아있네요.
것 같죠?
안 익었어요?
<laughs> 고기에 육즙이 있듯이 케이크에도 즙이 있네요.
맞아, 맞아, 맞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laughs>
대신에 오늘 빨리 먹으라고 하는 거죠.
아,
우리는 오전에 지극정성으로, 응?
그쵸.
<laughs> 진짜 우리
진짜 만드느라, 만드느라 죽는 줄 알았죠.
이 주변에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렇게 치즈 케이크를 만들었으나 안타깝게도 센터 냉장고가 후진 바람에 속에서 액체가 예, 나오는 바람에 다시
속에서 즙이 나와버리는 바람에 결국에는 포기 상태로 됐습니다.
내 케이크 냉동고로 실려갔습니다.
<laughs> 봉합수술에 들어갔죠.
뽑아서 이제 이쁜 포장지에 쏙쏙쏙쏙 들어갈 수 있게 발을 봅니다.
와우.
분위기가 좋아졌어.
너무, 너무 재미없는데.
<laughs>
재미가 너무 없는데?
왜요? 신선한데.
아이고, 금방 자.
솔직히, 솔직히 이거는 안...
어, 무시라. 이거를 어떻게 옮기면 되죠?
네.
오.
해보셨어요, 설마?
얘따 하나 먹어라.
예.
벌써 끝났어요. 다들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또.
왜?
와,
어제 미처 완성하지 못한 케이크를 장식과 딸기, 딸기와 장식까지 만들었습니다.
와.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이거 시식을 해야지. 자네도 일조를 하지 않았나?
그러면은 <laughs>
어?
근데 제가 제가 만든 폭탄은 먹고 싶지 않네요.
야, 어떻게 먹어?
<gasps> 쌤이 못 먹으면 다른 분들에게 못 먹는 걸 드리는 게 되는 거잖아요.
<laughs> 우리 둘이 처리해야 돼.
<laughs>
근데 저는 제가 제가 먹을 폭탄은 남들에게 남들에게 미루는 편이라.
네. 어, 충격적인 발언이야.
아, 인, 인성 보소. 아, 네, 참.
너무한 사람이야.
한 네 개 가져가서 자립생활 주택을 폭파시키게.
<laughs>
<laughs> 단체로 먹고, 어? <laughs> 기쁨의 탄성을 지르게. 어?